안녕하세요. Police Story의 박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본서와 문제집 중에서 어떤 것을 중심으로 공부해야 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은 기본서와 문제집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예, 사람마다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형법은 기출문제집만 공부하다가 간혹 기본서를 봤습니다. 경찰학은 기본서를 중심으로 공부하면서 문제집을 간혹 풀었습니다. 행정학은 기본서의 모든 기출의 문제와 지문을 상세하게 표시를 하고 그것만 보았습니다. 합격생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다만, 다만 중요한 사실은 시험에 뭐가 나올까입니다. 기본서를 중심으로 공부하더라도 아니면 강사가 창조한 예상 문제를 보더라도 시간이 남아돌아 모의고사를 풀더라도 머릿속에서는 어떤 것이 기출이었는지 이번 시험에서는 어떻게 응용돼서 나올까가 중요한 겁니다. 기본서란 뜻은 말 그대로 기본이 되는 책입니다. 기본서를 모두 알아야 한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의외로 기본서를 모두 암기해야만 합격한다고 생각하는 수험생들이 많습니다. 이거 틀린 얘기입니다. 틀린 생각입니다. 이거 순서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기본서를 마스터해야만 문제집으로 넘어갈 수 있는 순차적인 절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풀이를 하다가 뿌리가 기억이 안 나면 기본서를 찾아보는 것이고, 기본서를 보다가 문제로 출제되었던 부분이 기억이 안 나면 문제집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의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기본서나 또는 문제집 또는 요약집에 단권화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Police Story의 박작가였습니다.